베란다로 들이기 전에 마지막 관수를 위해서 오늘 하우스를 걷었고요. 지금은 오전인데 그냥 물을 주어도 뭐 탈 염려도 없고 걱정이 없어요. 털어줄 이유도 없고, 왜냐하면 빛이 전혀 들어오질 않기 때문에 그늘진 곳에서 다육이를 키우고 있거든요. 색감은 좀 흐리멍텅해요. 빛이 없고 물만 먹고 크기 때문에. 근데 잎장은 통통하고 잘 커요. 따글따글하다는 이런 느낌은 없어요. 최대한 노력은 하고 있는데 여름보다 색이 더 빠진 느낌이에요. 그래도 건강하다는 느낌은 있죠. 여긴 새 피해가 심해서 곤충도 많고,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좀 초록색 새망으로 다 덮고 있고요. 이렇게 라울이 예쁘긴 한데 잎장이 너무 통통해요. 좀 작아졌으면 좋겠는데 오늘 물관수를 충분히 하고 다음 주에는 아마 못 줄 것 같아요. 빛도 없는 데다가 날씨가 너무 추워진다고 해서. 모양만 유지하는 걸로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젠 빨리 물을 주고 하우스를 덮어야 될 것 같아요. 새가 무섭기 때문에. 이렇게.